아니, 여과 사이클은 어떻게 하고 여과기 청소를 하래? 모든 문제의 시작은 물이고 모든 문제의 답도 물이다. 브리더님께서 추천해주신 사료가 한 가지 있었어요. 되게 성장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하셨던 그 사료는 바로 어떤 분께서 댓글을 올려주셨어요. 제가 갈조에 대한 영상을 그렇게 올려서 잘 보셨는데 다음 영상에서도 한번 다루겠다고 했는데 그게 언제쯤 올라올까라는 그런 질문이셨는데, 이 갈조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렇게 영상을 올린 다음에 더 이상 이제 영상을 만들 의욕이 안 생긴 게 뭐냐면, 제가 그때 어항에서 보여드렸던 그 갈조는 어항 내 슬러지였어요. 과도한 슬러지. 어찌됐든 그 성분이 물고기한테 피해가 가든 안 가든 이로운 거든 해로운 거든 어찌됐든 눈에 보기 싫으니까 없애고 싶은 거잖아요. 청소밖에 답이 없죠. 여기에다 다른 생물을 풀어 넣는다던가 아니면 다른 약물을 푼다던가 그런 건 제 취향이 아니어서 청소밖에 답이 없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갈조에 대해서 더 이상 영상을 안 올리고 있었는데 그런 질문을 올려주셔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게 해답이 될 수 있다면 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그게 뭐냐면 브리더분께서 저한테 알려주셨다는 조언 몇 가지가 바로 그 답이 아닐까 하고 지금부터 좀 얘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는 건 덜도 아닌 더도 아닌 수질이었어요. 물. 모든 문제의 시작은 물이고 모든 문제의 답도 물이다. 첫 번째, 여과기 청소. 아니, 여과 사이클은 어떻게 하고 여과기 청소를 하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진주린 같은 경우는 일반 열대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절대 절대 안 되고요.
No! No!
나는 구피를 10년 동안 키웠는데 여과 사이클을 잘 잡아서 한 달에 한 번만 환수를 해도 괜찮더라. 생각날 때 환수를 해줘도 괜찮더라. 이런 말씀은 진주린에게는 아니라는 거. 그래서 여과기에 슬러지가 과도하게 침착되지 않게 사이클을 잘 설정하셔서 청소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항에 슬러지가 왜 쌓이겠어요? 여과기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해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과기에 슬러지가 과도하게 쌓여서 걸러내고 걸러내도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새 나오는 거니까 일단 여과기 청소, 스펀지 여과기든 걸이식 여과기든 어떤 여과기든지 보시는 분들께서 내가 한 달에 한 번 청소를 한다. 그럼 보름에 한 번 정도로 줄여보시고 어항을 잘 관찰하셨다가 더 그 사이클을 늘리던지 아니면 줄이시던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과기 청소라는 거는 전체적인 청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과재, 여과기 내부, 모터 쪽에 임펠라 싹 다 청소하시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두 번째, 환수. 저는 하루에 지금 30%씩 꾸준히 환수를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제 영상도 보시고 제 얘기도 들으셨던 브리더분께서는 거기서 조금만 더 늘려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정확한 퍼센테이지는 역시나 제 어항의 주인이 아니시니까 정확히 말씀을 못 해주시는데, 보통의 그 진주린 열심히 잘 키우시고 산란에 성공하신 분들 보면은 하루에 30%씩 두 번 요렇게 하셨다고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직장생활 하면서 아침 저녁으로 30%씩 해줄 건 안 되고, 저는 이제 하루에 월화수목 금은 하루에 한 번씩 30% 환수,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전체 환수 요렇게 가도록 할까 생각 중입니다. 뭐 환수가 너무 잦으면은 애들이 뭐 아플 수 있다, 죽을 수 있다 했는데 저는 환수를 너무 안 해서 4분의 1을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환수에 좀 집중을 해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항 청소예요. 아니 그거 맨날 여과기 청소하고 환수해주고 어항까지 청소해주면 애들이 살아남겠냐, 스트레스 받아서. 근데 저 보셨잖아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마리가 되게 급하게 세상을 떠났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그 업으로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일이 잘 안 되면 본인의 생업에 지장을 받으시는 분인데 그분의 말씀이 틀렸다고 보기에는 참 힘들겠죠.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믿어보기로 했고, 그래서 저는 어항 청소는 노란색 슬러지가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 하는 걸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뭐 일주일에 한 번, 보름에 한 번 이건 아니고요. 근데 보시면은 제 어항 깨끗하죠. 왼쪽이 2주를 넘긴 어항, 요거는 일주일 청소를 넘긴 어항이었어요. 근데 지난번에 제가 갈조에 대해서 영상 올렸을 때 뭐 일주일도 안 돼서 갈색 슬러지가 쌓인다라고 얘기했던 게 저도 기억이 나거든요. 그게 바로 여과기 청소를 그래도 때때로 부지런히 해줬기 때문에 어항이 이렇게 깔끔해진 거고요. 진주린 어항 속에 갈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청소입니다. 청소. 청소와 환수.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고, 이거를 좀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취미로 물생활 하는데, 아니 무슨 물방하는 것도 아니고 수족관 사장님도 아니고 어떻게 하냐. 저는 하고 있어요. 노가다 해야죠. 열심히 어항 청소하고 여과기 청소하고 환수하고 그렇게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브리더님의 꿀팁을 말씀드리는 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브리더님께서 추천해주신 사료가 한 가지 있었어요. 되게 성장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하셨던 그 사료는 바로 요겁니다. 러브라바라는 사료고요. 저도 그래서 이번에 한번 구매를 해봤고 아직은 급여 전이에요. 급여 전이고 요 사료가 그렇게 진주린 키우실 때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하시네요.
와우.
그러면 총 4가지 꿀팁? 팁이 되겠네요. 지금까지 제가 전해드린 진주린 전문 사육사 브리더님의 팁을 전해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 허전한 마음을 어찌 해야 될지 몰랐던 그런 기간은 지났나? 지났다고 보고 이번에 새로운 아이들을 또 데리고 왔거든요. 그 아이들 물먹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물생활 하세요. 지금까지 oh.hu.milk였습니다. 안녕!